탤런트 송혜교 37이 송중기 34와 이혼 후 심경을 처음으로 밝혔다. 송혜교는 18일 홍콩 잡지 태틀러와 인터뷰에서 내 뜻대로 되는 일이든 아니든 그것은 단지 그럴 운명이거나 그럴 운명이 아니기 때문이라며 내 삶 속 어떤 일에도 적용되는 사실을 알았다. 별이 내게 인도해줬기에 일어나는 것이고 타이밍이 맞았던 것이다. 운명은 큰 노력 없이 오며 그냥 일어나는 것이라고 말했다. 송혜교는 11일 모나코에서 열린 프랑스 주얼리 브랜드 쇼메 행사에 참여했고 연계 홍보로 인터뷰에 응한 것으로 알려졌다. 언제 왕관을 쓰고 싶느냐는 질문에는 가능하다면 내 생일인 11월 22일 왕관을 쓰고 싶다. 왕관을 쓸 때 공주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답했다. 올해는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려고 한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며 이런 이벤트를 제외하고는 무리하지 않으려고 한다. 내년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확실히 정해진 것은 없다고 했다. 전날 서울가정법원 가사 12단독은 두 사람의 이혼 조정을 성립했다. 이혼 조정은 정식 재판을 거치지 않고 부부 협의에 따라 결정하는 것이다. 조정에 합의하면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을 지닌다. 송혜교의 소속사 UAA 코리아는 양측이 위자료, 재산 분할 없이 이혼하는 것으로 조정 절차가 마무리됐다고 전했다. 송중기와 송혜교는 태양의 후예를 통해 애인 사이로 발전했다. 2017년 10월 결혼식을 올렸으며 1년 8개월여 만인 지난달 이혼 소식이 전해졌다. 송중기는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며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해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 송중기는 이혼을 발표한 지 8일 만인 이달 5일 영화 승려 촬영을 시작했다. 사전 제작된 TVN 주말극 알쓰달 연대기 파트 1, 2, 12부 방송을 마쳤으며 파트 3, 6부는 9월 7일부터 전파를 탄다. 영화 보고타 감독 김성재 출연도 검토하고 있다. 송혜교는 6일 중국 하이난의 면세점에서 화장품 브랜드 설화수 프로모션에 참석했다. 영화 안나 감독 이주영 출연을 논의 중이다. 배우 송혜교가 송중기와의 이혼 조정 성립 전 심경을 밝혔다. 송혜교는 최근 홍콩 매체 태틀러를 통해 송중기와 이혼 이후 심경과 향후 계획을 전했다. 해당 인터뷰는 송혜교와 송중기가 이혼 조정을 신청한 뒤인 것으로 알려졌다. 송혜교는 내 뜻대로 되는 일이든 아니든 그것은 단지 그럴 운명이거나 그럴 운명이 아니기 때문이라며 나는 이게 내 삶에서도 적용되는 사실이라는 것을 알았다. 별이 내게 인도해준 것이고 타이밍이 맞은 것이다.
운명은 큰 노력 없이 오며 그냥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의미심장한 말을 전했다. 그러면서 올해는 개인적인 시간을 가질 것이다. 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며 이런 행사를 차치하고 나는 무리하지 않을 것이다. 다음 해에는 아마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않을까 싶다. 확실하게 정해지진 않았다고 덧붙였다. 앞서 지난 22일 서울가정법원 가사 12단독 재판부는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 조정기를 비공개로 열어 조정을 성립했다. 양측 모두 위자료와 재산 분할 없이 1년 9개월의 결혼 생활을 마무리했다. 송중기 송혜교의 파경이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는 가운데 송혜교가 해외 활동에 집중했던 사연이 알려져 관심이 모아진다. 톱스타 커플 송혜교와 송중기가 이혼 소식을 알려 충격을 주고 있다. 2017년 10월 31일 결혼에 골인한 두 사람은 결혼 생활 1년 8개월 만에 협의 이혼에 합의. 6월 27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 현재 이에 따른 조정 절차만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일각에서는 송중기와 송혜교가 결혼식을 올린 지 1년도 안 된 지난 2018년 9월부터 별거를 시작했다고 주장했다. 확실한 건 올 초 송중기 송혜교의 사이가 심상치 않으며 곧 이혼한다는 소문이 방송가에 퍼지기 시작했다는 것. 그 가운데 6월 27일 송중기의 기습적인 이혼 발표가 있었다. 그동안 두 사람의 파경을 의심해볼 만한 이상 징후는 곳곳에서 포착됐다. SNS에서 서로의 근황을 찾아볼 수 없는 것은 물론 취재진에 의해 포착된 사진에서도 결혼 반지가 보이지 않아 의심을 키웠다. 또한 송중기와 송혜교는 마치 따로 움직이듯 각자의 활동에 집중했다. 송중기가 오랜 침묵을 깨고 안방극장 복귀작인 TVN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 촬영에 집중하는 사이 송혜교는 해외 활동을 집중적으로 공략했다. 송혜교는 지난 2월 해외 일정 차 싱가포르로 출국하는 모습이 포착됐으며 지난 4월엔 홍콩 금상장 영화제, 태국 방콕 행사 등에 가기도 했다. 국내 활동은 뜸했지만 해외를 자주 왔다 갔다 했다. 한 관계자는 중화권에서 두터운 인기를 자랑하는 송혜교가 올 초 들어 소속사 측에 보다 활발한 중화권 활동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전달한 걸로 안다고 귀뜸했다. 그 결과 송혜교는 2013년 개봉한 영화 일대종사로 인연을 맺은 거장 왕가위 왕자웨이 감독의 영화 제작사 짜동영화와 지난 4월 계약을 체결, 활발한 중화권 활동을 예고하기도 했다. 갑작스런 이혼 소식으로 향후 송혜교의 행보에도 관심이 쏠린다.
송혜교의 작품 활동은 지난 2018년 11월 첫 방송돼 2019년 1월 종영한 TVN 드라마 남자친구 이후 멈춰있는 상태다. 차기작은 국내 작품 중에선 영화가 될 가능성이 큰 상황이다. 중국 작품이 될 가능성도 있다. 일단 새 드라마 하이에나 여주인공으로 물망에 올랐었지만 송혜교는 이미 고사했다. 송혜교 측은 현재 영화 싱글라이더 이주영 감독의 신작 안나 출연 제안을 받고 긍정 검토 중이라 공식 입장을 밝혔다.